고 최진실 조성민의 유족 간 벌어졌던 재산권 분쟁 뒷이야기가 공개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2일 방송된 은밀한 뉴스룸에서는 고 최진실의 13주기를 맞아 고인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와 함께 최진실이 세상을 떠난 지 15개월 만에 숨진 동생 최진영, 3년 후 스스로 목숨을 달리한 전 남편 조성민, 이렇게 줄줄이 가족들이 상을 당한 안타까운 가족사를 재조명되었습니다. 최진실은 사망 후에도 사건 사고 각종 루머에 시달렸는데요. 또한 어떤 정신병자가 최진실의 유골함을 도난당하는 일도 있었던 일도 나왔습니다. 당시 정신이 온전치 못한 팬이 꿈에 나와 최진실이 꺼내달라고 말해서 유골함을 도난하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특히 2020년에는 고 최진실의 어머니가 고 조성민의 아버지를 상대로 불법 점유 건물 퇴거 및 인도명령 소송을 제기한 사건이 화제였습니다. 사건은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22억 상당의 건물, 조성민의 사망 이후 고 최진실의 자녀인 최환희 최준희 남매에게 공동 상속되면서 벌어진 것인데요. 해당 건물에는 고 조성민의 부모가 20년 이상 거주해왔다. 실거주 인정으로 해당 건물의 임대료는 고 조성민의 부모님이 받았으나 상속으로 인해 건물 관리와 세금 문제는 남매의 후견인 최진실 어머니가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결국 고 최진실 어머니는 고 조성민 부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 법원이 고 최진실 어머니의 손을 들어주면서 현재 고 조성민 부모는 퇴거한 상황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는 건물 소유주 역시 다른 이로 바뀐 상태이라고 합니다. 현재 고 최진실의 아들 최환희가 쇼미더머니 시즌10에 나와 화제인데요. 앞으로 최진실의 가족들이 슬픈 과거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합니다.